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온 안드로이드의 맥슬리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팔 리뷰 개봉기 못하고요. 구글 픽셀 투를 하겠습니다. 제가 개봉기를 시간이 없어서 못해가지고 한국말로 노트 팔은 리뷰로 할 것 같고요. 아무튼 픽셀 투 제가 이거 아까 영문으로 했는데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국어로. 이게 새로 구글에서 새로 나온 픽셀 투인데요. 어, 픽셀 투 엑스엘 큰 게 있고 어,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바로 네, 요거입니다. 요거. 네. 네, 괜찮죠? 네, 뒤에 디자인은 그렇게 세련된다고 세련되게 <laughs> 보이진 않고요. 아무래도 어, 구글에서 이번에 요 위에를 조금 더 글라스를 더 넣어가지고 네, 만들었는데요. 요 위에 부분은 안테나 부분이고요. 그래서 글라스로 했고 나머지는 이제 유리 없이. 근데 이게 실은 좋아요. 제 갤럭시 노트 팔이나 엘지 브이삼십 같은 경우는 뒤에 지문이 많이 묻는데 만약 케이스 없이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어, 아무튼 픽셀 투는 오 인치 조금 더 작은 사이즈고 픽셀 투 엑스엘도 나오거든요. 그건 좀 더 큰 사이즈인데 그건 아직 안 와서 그런데 이거는 오늘 받았습니다. 픽셀 투 엑스엘은 조금 더 큰 사이즈, 엘지가 만든 거고 요거는 어, 바로 네, 제가 만든, 아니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에이치티씨가 만든, 대만 회사가 만든 겁니다. 요거보다는 좀 더 큰 핸드폰 좋아하시면은 픽셀 투 엑스엘을 권하고요. 얘가 또 스크린이 아몰레드고 어, 픽셀 투 엑스엘은 피오엘이디인데 아무튼 얘는 또 화질이 천팔십피밖에 안 됩니다. 예, 쿼드 에이치디는 이제 픽셀 투 엑스엘에서 하면 나오고. 아무튼 제가 power on을 해 드릴게요. 어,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생각해 보죠. 일, 이, 칠. 네, 딱 칠 초 정도 걸리네요. 칠 초. 네. 제가 셋업은 벌써 했거든요. 네, 아무튼 폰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보시면은 스피커가 실은 앞에 스피커가 두 개 달렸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소리는 뭐 굉장히 크진 않지만은 어, 스피커 하나 있는 것보다는 예, 훨씬 좋죠. 훨씬 소리가 크고. 자, 왼쪽으로 보시면은 심카드 트레이밖에 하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게 electronic 심이 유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Electronic 유심이니까 그러니까 전자 유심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미국에서는 이제 구글 파이라고 구글에서 하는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의 에스케이텔레콤처럼. 근데 구글 파이 가지고 계시면은 심카드 안 사용하시고도 구글 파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건 또 언락이 됐으니까 한국 가서 사용하셔도 되고, 한국에 아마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그리고 엘지 U 플러스 다 될 겁니다. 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밑으로 보시면은 마이크로폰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 Type C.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파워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 두 개. 네, 요거뿐입니다. 디자인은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자, 뒤에 보시면은 마이크로폰 또 하나 더 있고요. 어, 뒤에 카메라, 카메라 hump 있는지 한번 볼까요? Hump 거의 없죠? 네, 조금 있네요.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네, 하나. 지문인식, 이건 버튼이 아니고 지문인식만 되게. 지문인식 굉장히 빨라요. 엘지 브이서티도 굉장히 빠르고, 여기 지문인식이 뒤에 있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삼성 제품 요새 제일 큰 문제는 지문인식 버튼이 이상한 데 있다는 건데요. 아무튼 그런 점에서는 셋업하기도 쉽고 언락하기도 굉장히 빠르고, 아무튼 디자인으로 봐서는 느낌이 아, 뭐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느낌이 오히려 엘지 브이서티나 노트 에잇보다 더 두꺼워 느껴져요. 네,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노트 팔이랑 비교하시면은 베젤 한번 밑에 보세요. 비, 베, 베젤 두 배로 크고, 어, 위에도 거의 두 배로 크고, 화면은 훨씬 작죠. 네, 훨씬 작죠. 아무튼 이번에 픽셀 투랑 픽셀 투 엑셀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픽셀 투 엑셀이 프리미엄 핸드폰이고 픽셀 투는 조금 더 작은 버전, 좀 더 꼬진 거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구글에서 지금 픽셀 투 엑셀은 천천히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먼저 가질 수 있어서 제가 개봉기 한 건데, 실은 전 실제로 원하는 게 픽셀 투 엑셀입니다. 아무튼 느낌은 좀 그래요. 예, 그렇게 좋진 않고요. <laughs> 느낌이 좋은 핸드폰 하시려면 노트 에잇이나 아니면은 엘지 브이서티가 와, 느낌이 확실히 훨씬 더 좋습니다. 엘지 브이서티랑 잠깐 비교해 드릴게요. 화면도 보시면은 와, 하늘과 땅 차이에요. 네, 훨씬 작은 핸드폰이죠, 다시 말하면. 아무튼 그 외에 박스 안에 뭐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tart guide, start guide 뭔지 아시죠? 보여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 SIM tool 들어갔고, 오케이. 어, 그리고 삼성 제품처럼 유에스비 오티지 컨버터. 그러니까 이거 모르, 이거 모르는 사람, 모르는 분, 분들은요, 요거를 만약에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에 있는 뭐 옛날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 있다. 제가 실은 그랬거든요, 엊그저께인가. 여기다 끼워가지고 사진을 볼 수 있고, 뭐 파일도 전송할 수 있고, 아니면 마, 마우스, 키보드 같은 것도 연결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 있습니다. 네, 요거 열면은 저 안에 네, 케이블, 헤드폰 케이블 있습니다. 아, 참 아쉽게도 아, 이번에는 헤드폰 사용하시려면은 헤드폰 케이블 또 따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너무 불편하죠? 아마 이 핸드폰은 제가 아마 블루투스로 사용할 것 같아요. 너무 불편해요. 오케이, 안에 유에스비 케이블, 유에스비 케이블, 유에스비 타입 C. 어, 뭐 크게 큰 디자인 없고요. 여기 이렇게 딱 걸 수 있게, 쉽게 걸 수 있게 만들어줬고요. 그 외에는 이제 아답터, 아답터, 아답터 요거 하면 끝입니다. 얘도 어, 유에스비가 아니라 유에스비 타입 C로 해가지고 저는 그냥 보통 유에스비가 더 좋더라고요. 옛날 것도 사용할 수 있고 새로운 거 사용할 수 있고, 뭐 핸드폰 아니라도 딴 것도 충전할 수 있는데 유에스비 타입 C는 타입 C에서 타입 C 케이블 요게 없으면 안 되니까 또 요걸 또 몇 개를 또 사야 돼요. 그래서 또 불편하고. 아무튼 뭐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퀵 차지 삼 점 공 지원되고요. 오 볼트 삼 앰프, 구 볼트 이 앰프. 요거 삼성 제품 예, 충전해도 되고요. 그게 다 들어간 거고요. 아무튼 overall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어, 제가 생각에 좀 실망했어요. 픽셀 투는 specially. 픽셀 투 엑스엘, 제가 아까 말했듯이 픽셀 투 엑스엘 오면은 제가 더 happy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구글 핸드폰은 최고의 장점이 언제나 카메라였죠. 그리고 제일 최신 앤드로이드 칠 점, 아니 팔 점 공이 들어갔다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About Phone 하시면은 앤드로이드 팔 점 공 오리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큰 기능으로 하, 하면은 이제 squeeze 여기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딱 눌러주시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딱 나오거든요. 제가 한국말로 바꿔버릴게요. 네, good news는 한국어가 백 퍼센트 지원된다는 거죠. 구글 폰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가 유아이가 굉장히 smooth하고 구글에서 만드는 operating system이니까요. 운용체제니까요. 네, 운용체제. 그러니까 여기 누르시면 구글 어시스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안 나오지? 이상하다. 어, 한국말로 바꾸니까 이게 안 되네요. What happened? 한국말로 안 되나 보네요. 영어로 바꾸니까 되잖아요. What time is it?
It's five fifty-eight.
이상하네요. 한국말 얘는 아직 안 되는데 요새 구글 어시스턴트 잘 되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누르시면은 구글 어시스턴트가 쉽게 나오고요. 물론 핸드폰 꺼질 때도 어, unlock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오늘 구글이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아까 됐는데 왜 안 되지? 자, 세팅을 설정을 잘못했나. 아무튼 어, squeeze 할 수 있다는 게 좋고요. 여기 잘 보시면 이 자동차가 움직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live wallpaper로 해가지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차가 왔다 갔다 합니다. 큰 기능은 아닌데요. 시간 때우기 굉장히 좋죠. 네. 여기 차 가잖아요.
아무튼 이번에 새로운 wallpaper 기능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 wallpaper 보시면은 파도가 어, 가는 거 보이죠? 아무튼 이번에 제일 큰 기능이라고 하면은 실은 어, 디자인도 아니고 뭐 스피커도 아니고 디스플레이도 아니고 다 아닌데요. 어, 이번에 최고의 기능이라고 하면은 카메라이죠. 카메라가 이번에 디엑스오마크 카메라 테스트한 사이트에서 넘버 원으로 나왔습니다. 최고로. 어, 스마트폰 다 합해서. 제가 픽셀도 사용하고 넥서스 식스피도 사용했는데 어두운 데서는 배경 같은 데 찍을 때 와, 요거 따라가는 스마트폰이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portrait mode, portrait mode라고 디에스엘알처럼 뒤 배경이 예, 흐려지게, 흐리, 흐리게 되는 거. 요것도 잘 됩니다. 이게 카메라가 두 개 없이 하나로 이걸 만드는데요. 어, 구글에서 알고리즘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나와요. 굉장히. 엣지도 보시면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아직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는데, 어, 그리고 앞에 카메라도 되게 돼 있는데 아마 앞에 카메라는 픽셀 투 엑스엘만 된다고 들었거든요. 픽셀 투에서는 앞에 카메라는 portrait mode가 안 됩니다. 네. 그 외에는 이번에 이제 영상 찍을 때 에, 오아이에스랑 이아이에스랑 섞어가지고, 실은 지난 작년 픽셀도 그렇게 돼 있는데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더 화질이 비디오 영상 찍을 때 굉장히 안정감 있게 찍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제가 테스트 해가지고 어, 올려드릴게요. 그냥 사용해봐도 작년보다 아, 나아졌다면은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앞에 카메라도 굉장히 좋죠. 화질. 예, 얘는 portrait mode 안 되는데요. 어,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아무튼 이번 개봉기는 개봉기 여기서 끝내고요. 어, 픽셀 투 엑스엘 나와서 그때 또 개봉기 하나 한 번 더 해드리고, 픽셀 투 엑스엘 좀 더 사용하고 이것도 사용하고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아, 노트 에잇 리뷰도 곧 만들 거고요. 아무튼 픽셀 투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만약에, 만약에 조금 더 작은 핸드폰 사이즈면은 이게 괜찮은 것 같고요. 조금 더 캐빵 마징바 최고로 좋은 거 하려면 픽셀 투 엑스엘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특히 큰 핸드폰을 원하시면은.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 꽂이고 뭐 다 꽂았는데 <laughs> 이번에 방수는 돼요. 또 방수는 되고, 아무튼 작년에도 픽셀, 픽셀 엑스엘 나왔는데 저는 픽셀 엑스엘만 주로 사용하게 되고 픽셀은 좀 별로더라고요. 아무튼 길어지니까 여기서 끝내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on 안드로이드 하세요.
여기 눌러. 구독하세요.